좀 예수님 부활을 축하드립니다. 세상엔 참 힘들고 어려운 일도 많죠. 그렇지만 어, 그것보다 더 모든 것을 이길 수 있게 만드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고, 또 그 부활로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따르면 함께 부활할 수 있다는 것을 주님께서는 믿게 하신 날이고, 이 부활이 없으면 우리 신앙도 아무 소용이 없겠죠. 오늘 복음에서 어 이제 새벽인 거죠. 오늘 새벽에 여인들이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이제 천사들이 무덤에 갔더니 천사들이 그 살이 많이 찌셨죠. 이 천사들은 잘 드시는 것 같아요. 천사들한테 혼나면 어떡하지? 두 천사들이 여인들에게 왜 살아계신 분을 죽어있는 사람들 가운데에서 찾으려고 하냐? 빨리 제자들에게 가서 갈릴레아로 가라고 전해라 라고 하니까 어 빨리 빨리 가서 갈릴레아로 가라고 전해야지. 아니, 천사가 직접 전하면 될 텐데요. 음. 근데 또 가다가 보니까 예수님께서 나타나셔서 빨리 갈릴레아로 가라고 그래라. 그래야 나 만난다. 아니, 직접 나타나시면 되는데. 그리고 천사들에게 어, 갈릴레아로 가라고 한 말을 이미 들었잖아요. 어, 그래서 그래도 그래도 이제 가서 전했겠죠. 마르코 복음에는 이거랑 완전히 반대입니다. 마르코 복음에는 여인들이 천사들을 보고 겁을 집어먹고 그냥 제자들에게 가서도 그냥 조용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조용하고. 과연 어느 복음이 맞을까요? 저는 두 복음 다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다른 거죠. 두 부류가. 저는 이제 세 부류라고 생각해요. 요한복음까지. 요한복음 마리아 막달레나 혼자 떨어져 있었고요. 그 다음에 복음을 전했던 이, 이 여자분들 또 어, 복음을 전하지 못했던 아, 이 세 부류로 나뉜 거죠. 그럼 도대체 갈릴레아로 가라는 게 무슨 뜻인가?
이 갈릴레아라고 하는 것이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조건인 거죠. 오늘 복음에서 보면 기쁜 소식을, 복음이죠. 전할 수 있는 상태에 있는 이, 이 여인들이 루카복음에서 요한나하고 제베대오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 뭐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다른 자매님들은 숨어 있었던 거죠. 지도에서 보면 갈릴레아는 이, 이쪽 지방입니다. 여기 갈릴레아 호수죠. 여기서 요르단강으로 흘러내려서 이제 사해죠. 사해가 더 크죠. 어. 그리고 이제 예수님은 여기가 이제 갈릴레아 지방이고, 여기가 사마리아 지방이고, 여기가 이제 유다 지방인 거죠. 그러니까 유다 지방 여기 예루살렘에서 돌아가신 거예요. 근데 갈릴레아로 가라. 그래서 갈릴레아로 갔다가는 예수님을 못 만나요. 네, 일주일 동안 갈릴레아 여기 유, 베들레헴에서만 나타나십니다. 그러니까 갈릴레아는 명확히 어떠한 상징적인 의미를 담고 있는 거죠. 갈릴레아와 같은 사람이 되어라. 갈릴레아와 같은 사람이란 뭘까요? 끊임없이 자기가 가진 것을 흘려보내주는, 여기 이제 높은 헤르몬산이 있거든요. 거기에서 흘러내려서 카이사리아 필리피, 예수님께서 교회를 세우신 곳이죠. 그거를 지나서 갈릴레아 호수, 은총이잖아요. 얼마나 기뻐요. 그럼 내가 가지고 있어야지. 그러면 더 이상 은총이 아닌 거죠. 흘려보내주는 거예요. 복음을 전하는 거죠. 그러면 요 사해에서 이제 사해는 죽은 바다인 거죠. 이 밑에 아무도 이거 여기 누가 살겠습니까? 아무도 못 살아요. 소금 바다. 네, 생물이 없어요. 여기는 풍요롭죠. 어, 이렇게 된다는 거죠. 갈릴레아와 같은 사람이 되어야 내가 너에게 다시 어, 나타나 줄게 라고 하시는 말씀인 거죠. 톨스토이의 소설의 가운데 보면 어떤 할아버지가 예수님을 그렇게 만나고 싶어 했어요. 그래서 예수님 좀 나타나 주세요 그러는데, 그래서 나타나셨을까요? 네, 나타나셨어요. 어. <laughs> 이제 꿈에 나타나셔서 어, 그럼 내일 내가 직접 너를 찾아오겠다. 예상이 되시죠? 그래서 상을 차려놓고 막 기다리고 있는데 예, 청소부 할아버지가 지나가시는 거죠. 그 청소부 할아버지가 지나가시는데 이 음식을 그냥 가지고 있을 수가 없어서 할아버지에게 좀 나눠주고, 그 다음에는 사과를 파는 아주머니인가? 가 식사를 못해서 배고프신 거예요. 나눠주고, 저녁 때 됐더니 또 어떤 저녁까지 못 먹은 뭐 거지가 와서 또 나눠주고, 음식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밤에 또 나타나셨죠. 아, 예수님 오늘 오신다고 하셨잖아요. 오늘 세 번씩이나 갔었는데 다 예상하셨던 거잖아요. 그쵸? 네, 가장 보잘것없는 형제 하나에게 해준 것이 곧 나에게 해준 거다. 그러니까 사랑을 할 줄, 베풀 줄 아는 사람은 이미 하느님을 본 거죠. 왜냐하면 하느님께서 사랑이시기 때문에 그러신 거죠. 그러니까 내가 사랑을 한다. 그러면 하느님께서 나를 통해서 나타나시는 거죠. 그러면 어? 이걸 보고 아, 예수님이네? 내가 내 안에 있는지도 몰랐던 이 사랑을 보면서 하느님을, 예수님을 또 만나게 되는 거죠. 오늘 복음은 이것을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쁜 소식, 복음의 기쁜 소식을 듣고도 사람들에게 전하지 않는다 라고 하는 것은 실제로 그 안에 기쁜 소식이 있다고 봐야 될까요? 없다고 봐야 될까요? 없는 거죠. 전할 소식이 없는 거죠. 그래서 선교, 복음을 전하는 일을 하지 않는다면 그 사람은 이 세상에서도 예수님을 만나지 못할 뿐만이 아니라 저승에서도 그 기쁨을 누리지 못하게 되는 거죠. 우리는 다 사해라는 우리 존재로부터 시작해서 갈릴레아 호수와 같은 사람이 되어가는 거고, 점점 점점점 그렇게 복음을 전할수록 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서 더 기뻐지게 되는 거죠. 어, 저의 동기 신부 중에 이제 한 아버님이 계신데 그분은 가스 폭발로 죽으셨었어요. 한번 얼굴 온 몸이 다 타가지고. 근데 이제 영안실에 이렇게 들어가기 전에 어떤 사, 사람 이렇게 기억나는 게 그러시더래요. 저한테 직접 이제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이제 사람들이 어 이게 흰천을 덮었을 거 아니야? 이게 펄럭펄럭 하는 걸 보니까 어? 숨 쉬는 거 아니야? 이거 분명히 죽은 사람 판정이 났는데 거기까지 기억이 나더래요. 근데 다시 눈을 떠보니까 병실인 거죠. 네, 사람, 의사들이 그러더래요. 어차피 이제 죽을 거라고. 그러니까 그 아버님도 아, 이제 어차피 죽을 건데 성체 한 번만 영하고 죽었으면 좋겠다. 왜냐면 그동안 냉담하면서 사업하시다 보니까 여러 가지 안 좋은 또 그렇게 뭐 냉담하시면서 사셨던 거죠. 근데 이제 성체를 마지막으로 영하면 구원받을 것 같은 거예요. 근데 입이 이렇게 붙어있는 다 타서 얼굴 코도 없어지고 뭐 다 탔답니다.
그러고 이제 그러면 성체 한번 영하려고 기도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옛날에 배웠던 게 생각이 나는 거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니까 이 앞에 사람들이 갑자기 나타나더래요. 밤인데. 근데 은총이 가득하신 이러더래요. 어, 이상하다. 그러니까 헷갈리니까 기도를 못 하겠는 거예요. 그래서 그럼 은총이 가득하신 이렇게 따라하니까 여기 앞에 있는 사람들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그러더래요. 그래서 아, 마귀구나. 내 기도를 방해하는 마귀구나. 마귀도 기도하나 봐요. 그래서 기도한다고 다 천사는 아닌가 봐요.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성호를 이렇게 걷죠. 이렇게 성호를 다 그니까 그, 그것들이 없어지더래요. 그래서 하늘에 계신 내 성체 한 번만 영하고 죽게 해주십시오. 그러는데 온몸이 뜨겁더래요. 그래서 보니까 성, 수원에 있는 성 빈센트 병원입니다. 막 뜨거우니까 이, 보니까 불이 난 거예요. 그래서 막 불이야 불이야 막 그리고 막 했는데 손이 움직인 것도 희한하지만 다리로 막 일어서지더래요. 어, 이상하다. 내가 일어서네. 근데 이제 입은 지금 붙어 있어가지고 말은 못하는 거. 다른 사람들은 못 듣는 거죠. 병실 밖으로 나와서 불이야 도망쳐야 돼요 그러는데 소리는 자기만 낸다고 생각을 했던 거죠. 이제 문을 보니까 이제 지학순 주교님이 이, 이, 입원하고 아주 옛날 얘기인 거죠. 계신 거예요. 그 지학순 주교님한테 그때 새벽 두 시였대요. 다 붕대로, 흰 붕대로 감겨 있었겠죠. 새벽 두 시에 문을 열고 훅 들어가니까 얼마나 깜짝 놀라겠습니까. 지학순 주교님이 깜짝 놀랬다가 뭐라고 뭐라고 막 했는데 들어보니까 아무래도 불이 났다. 근데 불은 안 났거든요. 그래서 아, 하느님께서 당신을 통해서 큰 일을 하려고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안수를 주니까 두 시간 동안 기적이 일어난 거죠. 막 딱쟁이, 막 코도 생기고 딱쟁이 떨어지고 진물 나오면서 어린이와 같은 세 살이 돋아났습니다. 네, 그 아버님이 말씀하실 때 그 아버님의 또 아버님도 함께 계셨거든요. 그분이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아, 이 사고가 있은 다음에 더 잘생겨졌다고. 두 시간 동안 그러고 이제 아침 여섯 시에 성체를 영하고 올라오니까 난리 난 거죠. 막 죽은 사람이 없어졌다고. 그러니까 저라고 그러니까 아무도 안 믿는 거죠. 그 얘기를 수십 년 지난 뒤에 어떤 수녀님이 그 아들이 이제 신학생이 돼서 거기에 빈센트 병원에서 어, 봉사할 때 이야기를 해줄 때, 어, 그 저희 아버지 얘긴데 저도 안 믿었었는데, 어, 정말 그랬었네요. 아, 그렇게 믿게 됐다는 거죠.
부활을 체험한 이 기쁨이 오래 갈까요? 금방 끝날까요? 죽었다 살아난 사람도 금방 끝납니다. 사업을 다시 하는데 사업이 너무 잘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잘 되다가 뭐 세계, 우리나라 오 위의 기업까지 뭐 한, 한 분야에서 됐다가 정권이 바뀌면서 옛날엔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제 망한 거죠. 그래가지고 이제 소주하고 또 이제 죽어야지. <laughs> 그리고 아니 죽으려고 하시는 분을 살려냈더니 또 죽으려고 산에 이렇게 올라간 거예요. 그래가지고 약을 먹으려고 이제 하면 뭐를 해야 돼요? 식사 전 기도를 해야 되잖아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그때 그 마귀들이 나타났을 때 이 성호를 그은 것 때문에 그게 자기를 통해서 계속 표출되고 있었던 거예요. 자기도 모르게. 그래서 성호를 항상 긋고 먹으면 막 사람들이 어 성당 다니세요? 어 그, 그런데요? 그리고 이야기를 해주면 다 구원받는 거예요. 네. 그러면서도 <laughs> 그렇게까지 온 거예요. 근데 이 청산가리를 놓고 성호를 긋는 자기의 모습을 보면서 자기가 깜짝 놀란 거예요. 아, 예수님이 계시구나. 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 우리 이 밖으로 표출이 될 때 내가 진짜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그렇게 하니까 아, 내가 지금 미쳤지. 그러면서 다시 예, 접고 다시 열심히 시작을 예, 하셔서 지금도 어, 진짜 잘 열심히 살고 계시고 아드님도 신부님이 되시고 많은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부활을 체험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그것을 내가 기쁘게 다른 사람에게 항상 전할 수 있을 때 잘 안 되죠. 그러나 그러려고 노력을 할 때 그때서야 비로소 예수님께서 또 진짜 모습으로 나타나 주신다는 거, 그게 갈릴레아가 되는 우리의 모습이라는 거. 우리는 부활을 이렇게 믿기도 하고 체험하기도 하지만 그것이 정말 기뻐서 사람들에게 표출되지 않는다면 진짜 예수님을 만날 수는 없다는 거 또 오늘 생각하며 기쁜 날이죠. 이 기쁨이 더 기뻐지게 할 수 있도록 항상 내가 만나는 사람에게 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기쁨을 나누겠다라는 마음으로 살아갈 또 결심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부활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